안녕하세요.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BABY NOW입니다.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육아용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일루마 분유 1단계, 1개, 810g 직전 37일 평균 대비 5.4% 할인된 현재 62,100원입니다. 일루마 분유 1단계는 초유의 영양을 담아 아기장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고려한 프리미엄 분유입니다. 슈퍼대디 저자극 퓨어 70 엠보싱 아기물티슈 직전 85일 평균 대비 13.1% 할인된 현재 11,770원입니다. 슈퍼대디 퓨어 70 아기물티슈는 저자극 엠보싱 원단으로 부드럽게 닦이며 민감한 아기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강율 키즈 앤 베이비 페이스 로션 스위트 직전 30일 평균 대비 23.7% 할인된 현재 8,920원입니다. 편강율 키즈 앤 베이비 페이스 로션은 천연 오렌지 향과 순한 성분으로 아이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주는 로션입니다. 하기스 NEW 크린베베 순면감촉 일자형 기저귀 직전 81일 평균 대비 10.7% 할인된 현재 24,780원입니다. 하기스 크린베베 순면감촉 기저귀는 순면 같은 부드러움과 통기성으로 아기 피부를 하루 종일 쾌적하게 유지해줍니다. 일루마 분유 1단계, 3개, 810g 직전 27일 평균 대비 5.0% 할인된 현재 186,300원입니다. 일루마 분유 1단계 3개 세트는 풍부한 영양과 부드러운 소화력을 갖춘 프리미엄 분유로 아기 성장에 이상적입니다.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